하나님의 말씀 다니엘 십 장입니다. 천이백오십 페이지 다니엘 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일 절에서 십이 절 교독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이십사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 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횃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 다니엘에 관한 말씀인데요. 다니엘이 십이 장까지 있거든요. 십이 장까지 있는데 오늘 십 장에 있는 말씀이고요. 이 십 장 이후로 환상을, 자기가 환상을 두고 본 비전을 기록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환상은 다니엘의 이 책으로 따지면, 책으로 봤을 때 다니엘이 받은 마지막 환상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받은 마지막 비전에 대해서 이제 십 절부터, 십 장부터 이렇게 기록을 하셨어요. 그러면은 다니엘이 몇 살 정도 됐을까? 몇 살 정도? 이게 뭐 이게 대단히 중요하냐. 다니엘이 몇 살 정도 됐을까요? 여기 십 장 일 절에 보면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 이런 말이 나오죠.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 이런 말이 나오고, 다니엘 일 장에 보면 여호야김 뭐 삼 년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제 그때 바벨론에 끌려왔다는 거죠. 그래서 나이 계산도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면 다니엘 일 장 일 절에 보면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이렇게 나오죠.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포위하고 이제 전쟁에서 포로를 끌고 왔는데 그때 다니엘이 끌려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 일 장 일 절에는 여호야김 삼 년, 오늘 십 장 일 절에는 바사왕 고레스 삼 년 뭐 이런 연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거의 정확하게 지금 다니엘이 다니엘 십 장의 나이가 연세가 어떻게 되는지 대충 알 수가 있어요. 여호야김 삼 년에 끌려왔습니다. 여호야김 삼 년은 정확히 말하면 비씨 육백오 년이에요. 뭐 이거는 그 연도 계산하면 쫙 나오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어요. 비씨 육백오 년. 그러면 오늘 바사왕 고레스 제삼 년? 몇 년이냐는 거예요. 바사는 페르시아를 말하는 겁니다. 페르시아. 페르시아인데 이게 한국말로 바사라고 번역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페르시아의 고레스가 바벨론을 점령해서 바벨론 점령 원년을 따졌을 때 제삼 년. 바벨론 점령은 오삼팔, 비씨 오삼팔. 그러면 삼 년이 지났으니까 오삼오. 그죠? 그럼 비씨 육백오 년에서 육백오 년에 바벨론에 붙잡혀가지고 지금 비씨 오삼오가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딱 칠십 년이에요. 칠십 년인데 다니엘이 붙잡혀 올 때 청소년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모르죠, 우리는 열여덟 살에 왔는지 뭐 확실히 몰라요. 근데 만약에 한 열다섯, 열다섯 살쯤에 만약에 잡혀왔다 생각을 하시면 지금 다니엘의 나이는 팔십오 세. 팔십, 그러니까 대략 팔십오 세에서 구십 세 청소년기였던 것 같으니까 열일곱에 왔으면 팔십칠 세 이렇게 되겠죠. 열다섯 살에 붙잡혀왔으면 팔십오 세. 그러니까 지금 팔십오 세고요. 이 비전을 받은 곳은 바벨론 땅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팔십오 세에 대략, 대략 팔십오 세에 이 비전을 보고 기록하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정확히 나와요. 사 절에 보면 첫째 달 이십사 일. 그죠? 그러니까 고레스 제삼 년 비씨 오삼오 일월 이십사 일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일월 이십사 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즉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세마포 옷을 입고. 그러니까 비씨 오삼오 일월 이십사 일이란 말이에요.
일월 이십사일. 근데 이 절에 보면 그때 나 나다나엘이, 아, 나, 나 다니엘이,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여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않고 고기, 포도주 입을 대지 않고 기름도 안 발랐다. 여기 세 이레, 이레는 세븐입니다. 닷새, 엿새, 이레, 세븐이잖아요. 세 이레면 삼 주입니다. 삼 주 동안 금식 기도를 했다는 뜻이에요. 떡도 안 먹고 고기도 포도주도 입에 대지 않고 기름도 바르지 않고, 이건 금식 기도라고 우리가 봅니다. 삼 주 금식 기도 끝나고 일월 이십사일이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니엘이 금식 기도를 시작한 것은 일월 삼일쯤에 금식 기도. 그럼 왜 일월 일일부터 하지? 이왕이면 일월 일일부터 하지 일월 삼일 날 했냐? 원래 유대 관습에 여러분 월삭이라는 게 있어요. 월삭은 매달 첫째 날, 그리고 그 둘째 날, 예, 그건 말하자면 그 이렇게 중요한 신앙의 어떤 우리가 주일 지키는 것처럼 중요한 그 날이에요. 그래서 그날은 금식 같은 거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월 일일과 이일을 빼고 바로 그 다음날, 우리 성경에서 월삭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빠진, 지나간 바로 그 다음날 일월 삼일부터 금식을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십일일 하고 나서 이십사일이 됐는데 이제 비전이 이십사일은 뭐예요? 자기가 금식기도 끝나고 난 다음이죠. 끝나고 나서 이렇게 눈을 들어서 바라봤대요. 원문에도 look up 보니까 찬란한 그 비전이 나타났는데 세마포 옷을 입었고 우바스 순금 띠를 띠었다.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갯빛 같고 눈은 횃불 같고, 눈이 그냥 횃불 같다는 거예요. 그의 팔과 발은 빛나는 놋. 근데 말씀을 할 때 말소리는 얼마나 큰지 무리의 소리, 수많은 사람이 그냥 같이 할 때 얼마나 큰 소리가 있어요. 그런 큰 소리로 이제 그 비전이 내려왔다는 거죠. 그때 내가 일월 이십사일 힛데겔이라는 강가에 있었다. 여러분, 힛, 힛은 강입니다. 힛데겔이라는 강가, 힛, 강인데 힛은 강이고 데겔은 뭐냐? 데겔은 티그리스를 말합니다. 티그리스 강가에서 자기가 금식기도 끝나고 있었는데 비전입니다. 티그리스가 어딥니까, 여러분? 오늘날 이라크 땅 아니에요. 티그리스하고 유프라테스 강 있잖아요. 그 사이로 우리가 메소포타미아라고 합니다. 거기 티그리스 강변에 있는데 자기가 비전이 난 거예요. 근데 누굴 봤냐면 한 사람을 봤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우바스, 우바스는 뭐냐면 우바스는 아라비아의 지명이에요. 지명. 땅 이름이에요. 동네, 도시 이름. 근데 왜 우바스냐? 다니엘 당시에 금이 제일, 금으로 제일 잘 쳐주는 데가 우바스에서 나는 금입니다.
제일 좋은 금띠를 뗐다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자면 음, 그릇이나 그릇이나 뭐 놋그릇 같은 걸 때 옛날에 안성, 안성맞춤. 안성에다가 오도하면 틀림없이 깨끗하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안성맞춤이라는 단어가 생겼잖아요. 육이나 놋그릇의 최고는 안성이거든요. 그것처럼 금이 그냥 금이 아니라 우바스 금을 뗐다는 거예요. 그런 표현입니다. 근데 여기에 나오는 이 뭐, 몸은 황옥 같고 얼굴은 번개 같고 번개불 같고 근데 눈은 막 횃불같이 불타오르는데 팔과 발은 아주 빛나는 놋으로 됐고 말소리는 그냥 우렁찬 무리의 소리와 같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구냐고 이게. 누구냐고. 누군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비전을 봤는데. 여기 크게 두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브리엘이다. 천사. 두 번째는 예수님이다. 근데 저는 이 비전에 나타난 이분은 예수님이라고 봐요. 구약시대에 나타난 예수님이라고 봅니다. 왜 그러냐? 밧모섬에서 사도 요한이 예수님의 그 또 비전을 봤거든요. 밧모섬에서. 근데 그게 요한계시록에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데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나오는데 눈이, 눈이 불꽃 같고 여기도 횃불 같다 눈이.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놋입니다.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콸콸콸 흘러가는 거대한 소리와 같다는 거예요. 오늘 여기도 보면 많은 무리들, 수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말해야만 되는 그런 큰 소리. 그 묘사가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아요. 가브리엘이 이런 묘사로 나오는 건 없어요, 성경에. 그냥 가브리엘이 나타났다 그러고, 어, 뭐, 예? 그러지, 천사가 나타났다 그러지, 뭐 금띠를 띠고 눈에 횃불 갖고, 이런 묘사가 없어요, 가브리엘에 대한 거. 그런 묘사가 한 번도 안 나오는데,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밧모섬에서 본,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본 예수님의 모습하고 너무 똑같은데, 그거를 뭐 가브리엘이라고 주장할 이유가 없죠. 제가 볼 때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라고 또 생각하는 이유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이 뒷부분에 보면 인자라고 나오거든요. 인자. 예를 들면은 십육 절 같은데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다. 내 입술을 만진다. 이 사람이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너무 놀라가지고 입술을 만지고 입이 터졌어요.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 인자가, 인자가 Son of Man, Son of Man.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켜 말할 때 인자는 자기는 나는 사람의 아들이다. 사실 하나님의 아들인데 겸손하셔서 맨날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자. 그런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예수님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엄청난 환상을 본 거를 십일 장 십이 장에 기록해 놨는데, 여러분 이 칠 절에 보시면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자기 혼자 봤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 사람이 같이 있었어요. 그 자리에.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다. 여러분, 그 다니엘이 지금 팔십오 세 이상 됐는데 그 바벨론에서 국, 말하자면 국무총리까지 지낸 사람이고 하기 때문에 수종드는 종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부하들이. 예, 그런데 같이 있었는데, 같이 있었는데 본 거는 다니엘 혼자 봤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못 봤어요. 나머지 못 봤는데도, 못 봤는데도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어요. 보지도 못했는데 왜 도망가요? 보지도 못했는데. 엄청난 신적인 위험이 앞에 놓이니까 그 기운에 그냥 그 본질, 그 무의식적으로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나오잖아요. 보지 못하였어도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어버렸어요. 여러분, 바리새인 사울도 다메섹에 가다 예수님 만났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봤어요? 못 봤어요? 예수님? 못 봤어요. 그죠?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만 봤어요. 나머지는 보지 못했어요. 보지, 똑같이 있었는데, 현장에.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 있어도 그 하나님의 그 임재를 느끼고 계시를 받는 사람은 받고 못 받는 사람은 못 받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보지도 못했는데 떨며 도망해서 숨었어요. 원문에 보니까 아주 정확하게 되어 있어요. 떨었다, 도망갔다, 숨었다. 이게 딱 동사로 돼 있어요. 떨었다는 어떻게 됐냐면 위에서부터 a great terror, 엄청난 공포가 밀려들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떨었다, 도망갔다, 예? 그죠? 하이드, 숨었다. 딱 정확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니엘은 어떻게 됐느냐? 거기 구절에 보시면 예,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자기는 도망을 못 갔어. 아마 늙어서 못 갔는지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 내 몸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잘 보세요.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다. 예, 간단히 말하면요, 쥐 죽은 듯이 엎어져가지고 졸도했다는 뜻이에요. 거의 <laughs> 제가 볼 때는 쥐 죽은 듯이 엎어져가지고 너무 놀래가지고 다른 사람들 도망가, 제가 도망도 못 가고 잠들어 버렸어요. 그런데 이게 뭐라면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힘도 다 빠졌고 땅에 얼굴 대고 잠, 잠들어 버렸어요. 죽은 것 같아. 그리고 죽으면 사람 얼굴 썩잖아요.
썩은 듯하다. 나의 아름다운 빛이 썩었, 썩은 것 같아? 이건 뼈가 있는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다니엘 초창기에 보면 그 바벨론의 우상숭배한 그, 그, 그 고기 안 먹으려고 채식했죠. 열흘 동안 물하고 채소만 먹었는데 거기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다른 아이들보다 얼굴이 더, 예, 거기 정확하게 뭐라고 되냐면 아름답고 이렇게 나와요. 예, 이게 그래서 예, 뼈가 있는 말이에요. 아름답고. 여기 나오잖아요. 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였다. 여기인데 그의 얼굴이 더욱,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했다는데 오늘 여기 뭐라고 만들었어요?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그러고 잠들었어요. 잠들었는데 오늘 십 장에 보면, 아, 십 절에 보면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짐으로 예수님이 다 다니엘을 어루만져 줬습니다. 근데 다니엘은 떱니다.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너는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다니엘아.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줍니다. 그죠? 그 다음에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일어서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그 일월 삼일이죠. 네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결심하고 겸비하던 금식기도를 시작한 첫날부터, 지금 오신 것은, 나타나신 것은 이 삼 주 금식기도 끝나서 일월 이십사일 날 나타났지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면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이 받았으므로 벌써 금식기도 시작하는 날 응답을 줬다는 거예요. 지금 나타났지만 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뭘, 뭐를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아주 심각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실 때, 하실 때, 아, 기도가 다 끝나면 이제 응답이 올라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 다니엘의 모습을 보면, 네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자 겸비할 시작하던 그 첫날에 이미 응답이 됐다는 거예요.
끝나고 나타나셨지만 응답은 벌써 첫날에 됐다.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 중심이 이게 정말 중요한지 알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마음 중심을 세우는 그 첫날에 이미 벌써 끝났다는 게임이. 그죠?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십 장 같이 교독한 말씀 중에 <clears throat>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했는데 그 모습이 오 절에 보면 그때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 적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여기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나중에 뒤에도 보면 인자가, 중요한 말이에요. 왜냐면 다니엘 칠 장에도 환상을 비전을 봤는데 그때 세상들, 그 세상의 강력한 왕 네, 네 명을 서술하는데 환상을 봤는데 짐승으로 나와요. 짐승, 사자, 곰, 표범. 거기 나오는 단어예요, 이게. 사자, 곰, 표범. 마지막에는 뭔지 모르겠지만 무시무시한 뿔이 달린 괴물이에요. 뭔지 모르겠지만. 네 마리가 나와요. 다시 말하면 세상의 왕들을 표현할 때는 짐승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면서 첫 번째 짐승이 나타났는데 사자 같더라, 생긴 게. 두 번째는 곰 같더라. 세 번째는 표범 같더라. 네 번째는 뿔이 달린 무시무시한 괴물이에요. 그렇게 비전을 봤기 때문에 오늘 이 다니엘 인생의 마지막 비전을 볼 때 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짐승이 아니라고. 그래서 이 사람이란 단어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죠? 예수님 우리에게 사람의 형체를 입고 오셨잖아요. 짐승의, 막 공룡같이 그런 짐승의 모습을 안 왔잖아요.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죠. 성육신 하셔서. 그죠? 그리고 승천할 때도 사람들 다 쳐다보고 뭘 쳐다보고 있어? 지금 본대로 똑같이 오실 것이라 했거든요. 재림하실 때도 사람의 모습으로 오세요. 그래서 내가 일월 정월 이십사일에 힛데겔에서 눈을 들어 하늘을 봤는데 한 사람이 나타나셨어요. 예수님. 제가 볼 때는 짐승이 아니에요. 짐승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다니엘은 이렇게 위대한, 근데 그 마지막 본 비전이 뭔지 아세요? 종말에 관한 내용들이에요. 하나님의 계시, spiritual battle, 영적인 전쟁, 어떻게 종말이 되는지가 그거를 봤단 말이에요. 장황한 설명을 드렸는데 음, 다니엘은 기도하는 종이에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들어간 거. 그죠? 젊을 때 일입니다. 젊을 때도 기도했고 나이가 팔십오 세에서 구십 살쯤 됐는데도 변화가 없어요. 이 사람. 여전히 하나님 앞에 젊었을 때나 나이 들었을 때나 전혀 변함이 없이 기도하는 모습이 똑같아요. 다니엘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사자 입을 봉해버렸어요. 그죠?
그런 엄청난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신앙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을 만나니까 자기가 썩은 사람 같다 그랬어요. 자기가 썩, 썩은 사람 같다 그랬어요. 뭡니까? 이 땅에서 아무리 위대하고 어쩌고 저쩌고 아무리 해봐야 하나님 앞에 가면 더럽고 냄새나고 썩은 듯한 그게 인간의 본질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가 뭐 그렇게 더럽겠습니까? 근데 이사야 육 장에 소명 당할 때 보고 오, 나는 망하게 되었다. 내 입은 부정한데 이런 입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만났네. 대본에 나오잖아요. 다니엘, 내가 썩은 사람같이 엎어져서 잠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아무것도 자랑할 게 없어요. 성경적으로 볼 때 인생은 숫자로 따지면 제로예요. 제로. 일도 안 돼. 영 점 일도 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지요. 그래서 장로교의 창시자라는 칼빈 선생은 다섯 가지 중요한 교리를 말할 때 제일 먼저 말하는 게 뭡니까? 영어로 하면 total corruption. total corruption. 이걸 갖다 한국말로 번역할 때 전적인 타락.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라는 거예요. 전적인 타락. 항상 그렇게 번역해서 나와. 한국말로. 전적인 타락. 그런데 만약에 저보고 다시 번역을 하라 그러면 total corruption을 전적인 타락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완전한 썩음. 다니엘을 볼 때 주님 앞에 다니엘 자기는 썩은 것 같다 그랬어요. 썩어, 썩어서 냄새나 완전 썩었어요. 그래서 오늘 십 절을 염두에 두고 칼빈이 말한 total corruption을 번역하려면 전적인 타락, 이게 너무 고상해. 완전히 썩음, 이렇게 번역하는 게 더 리얼할 것 같아요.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금식하면서 그렇게 겸비했던 그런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마지막 때에 대한 계시를 주셨어요. 역시 겸손한 사람한테 뭔가가 영적인 체험과 경험이 일어나는 것은 역시 겸손한 사람이다. 썩은 듯이 죽은 듯이 덜덜 떨고 있는 인간에게 주님께서 인자한 모습으로 오셔서 그를 터치합니다. 어루만지심에 다니엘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하시고 성경에 보니까 일으켜 주셨어요. Hurt를 당했을 때 우리에게 힐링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트러블 가운데 빠졌을 때, 트러블 가운데 빠졌을 때 우리에게 피스를, 평화를 주시는 분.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는 분. 내가 주는 건 세상과 같지 않은데, 그죠? 그리고 우리가 연약할 때 일으켜 세우시는, 우리가 연약할 때 무릎과 손을 땅에 닿게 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런 주님의 모습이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시는 모습. 그죠? 근데 그런 은혜를 누가 받냐는 거예요.
그런 은혜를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그런 은혜는 누가 받냐 하면은, 누가 받냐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신령한 근심과 고민 가운데 기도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그런 은혜가 임하는 거죠. 아무한테나 임하는 게 아니라. 다니엘이 정초부터 일월 삼일부터 삼 주 동안 내가 금식 기도해야 되겠다. 그죠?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신령한 거룩한 근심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에게 주의 격려와 다니엘에게 뭐라고? 너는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네가 경배하던 그 첫날에 응답되었다. 여러분 왜 금식기도 했을까요? 오삼오 일월 삼일부터 왜 금식기도 했을까요? 왜 그런지 아세요? 다 이유가 있어요. 고레스가 바벨론을 점령하고 오삼팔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도 이 학년 때 세계사 책에 나오더라고요. 고레스 칙령. 그죠? 바벨론 시대에 식민지로 있는 포로들, 끌려온 포로들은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도 좋다. 해방령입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예루살렘에 간 거잖아요. 그게 오삼팔이에요. 오삼팔. 오늘 본문 몇 년? 오삼오. 근데 왜 오삼오에 금식기도를 해? 오삼팔에 칙령이 발표돼서 유대인들이 돌아갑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축하려고 해요. 그게 몇 년이냐면 오삼육. 에스라에 보면 나이 든 사람들이 그 폐허가 된 성전을 보고 울었다 그랬어요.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솔로몬의 그걸 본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근데 오삼육에 성전 재건을 시작했는데 딱 일 년 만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해가지고 중단됩니다. 성전 건축이 중단돼서 십오 년 동안 중단됐었어요. 다시 말할게요. 오삼팔에 고레스 황제 칙령 돌아가도 좋다. 오삼육에 성전 건축 시작. 오삼오에 성전 건축 중단. 오늘 본문에 고레스 삼 년 몇 년입니까? 오삼오입니다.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다니엘이. 자기는 노구라 돌아가지 못하고 또 고관 대작을 지냈으니까 여기에서 정치적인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생각, 그 예루살렘에 무슨 일이 있을 때 자기가 권력이 있으니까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아마. 그래서 이 사람이 일부러 바벨론 안 간 것 같아요. 그런데 들리는 소문이 일 년 만에 성전 건축이 중단됐다는 거예요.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정월 초하루 월삭 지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엎어져가지고 하나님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해방시켜 주시고 성전 건축을 왜 중단되게 그렇게 되고, 제 생각에는 어떻게 연도가 뚝딱 딱 맞아 떨어져요. 오삼육에 성전 건축에서 오삼오에 스탑됐는데 오삼오 일월 삼일부터 삼 주 동안 금식기도하고 그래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보시고 너는 은총을 받은 사람이다. 썩은 듯 엎어져서 잠든 다니엘을 어루만져서 성경에 보죠. 무릎과 손이 땅에 닿게 하시고 일으켜 세우는 거죠. 너무 정확하게 묘사가 돼 있어요. 네, 너무 정확하게 묘사가 돼 있어요. 그런 은혜를 다니엘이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도 기도하실 때 저도 그런 은혜를 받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